여러분, 드디어 제 자리를 찾아갔습니다. 지금 실버 사예요. <laughs> 자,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날개, 승리의 미소, 구원의 화... 아가씨?
오, 쟤 왜 이렇게 많이 맞았어? 이건 못 참지? 아, 오히려 제가 더 맞았습니다.
어쩜.
오케이, 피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예. 자, 여기서, 여기서 템포 좀 약간 줄이고.
이 유압식 기계 활은 현대기술의 기적이지.
아, 안 되네, 싸움이.
기계든 뭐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환희하라!
아, 저게 안 맞는다고?
이 유압식 기계 활은 현대기술의 기적이지.
죽어.
저기 위에
야, 아이오니어가 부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빠르네. 애들 밑에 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씨! 아, 잠깐만! 아, 나 이런 쓰레기 같은. 아, 개빡치네. 아, 방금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너무. 아, 너무 깜짝 놀랐어. 피하고. 아마인다요? 오케이. 뒤져.
교화시켜주지.
아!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진짜 개사기야. 아, 진짜 위치 오지네, 진짜. 요번 한타 굉장히 중요하죠.
여긴 정말 아름다운
오케이, 했다, 했다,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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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아, 진짜 마이한테 답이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하늘은 언제나 널 지키지.
아, 나 저럴 줄 알았어. 아이씨. 아, 그래도 나한테 스킬이 많이 들어가면은 그나마 다행인데. 아씨. 아, 근데 이거 이기겠네, 이거? 아, 아칼리 죽으면 안 돼! 어, 좋아. 아칼리 사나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칼리 좋아! 와! 아니, 잘 못하면은 그 응원단장이라도, 예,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쩜.
야, 씨. 야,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이런 강력한 존재.
아씨!
적
그게 왜 사이로 뚫고 가냐고. 아, 나 진짜. 아, 나 보고 쐈어. 나 보고 쐈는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패배.
세상을 평정해주지.
아, 우리 팀 조합 상당히 괜찮아. 오케이. 우리 팀 조합 상당히 괜찮고요. 아, 요번에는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씨. 아까 빗사이로 막간 너무 심했어.
신 것을
워윅이 분명히 나를 물러올 거야. 그 워윅 맞박에다가 궁 딱 박아주고 나는 kiting 짜라라빵 짜라라빵 해주면서 아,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맞다. 아, 나 스킨 안 바꿨어. 아씨, 나 한 게임당 스킨을 계속 바꿔줘야지만이 이 컨디션이 딱 잡힌단 말이에요. 어? 그 다음에 창대 꼽아준 다음에, 아, 야! 야! 야, 야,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죠. 이건 못 참죠? 뒤지시고요. 쟤 뭐야? 근데 던지는 새끼 같은데? 아, 근데 이러면 재미가 없어집니다. 누군가가 던지면은요, 재미가 없어요. 야, 나, 나, 오케이! 깜짝 놀랬지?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너 못 도망가. 오케이.
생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상대 bottom이 너무 못해요, 솔직히. 야, 야, 가만있어봐.
이런, 안녕하신가?
오, 야, 야. 저 뭐냐? 야, 너 뭐냐? 야, 너 뭐야?
조금 아름다운 것.
어, 너 뭐냐? 너 황당하다?
적을 처치,
야, 세트야. 어디 가니? 세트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아쉽다.
심판을 피할 순 없지.
와, 미쳤어.
제압되었습니다.
저 잡아라, 진짜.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많은 것들을 파괴했어.
잡어, 쟤 잡어.
이젠 하늘이 나설
학살 중입니다.
뒤진다, 진짜. 아!
서둘러.
넌 영. 넌
아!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즈가 너무 세다. 이즈가 너무 세. 아이고, 잘못 썼다. 미안합니다.
시대에 강림한 기계 천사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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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전진. 야, 아무도 못 봤겠지? 나 궁 잘못 날린 거. <laughs> 아, 나 왜 그쪽이야. 아, 나 저 궁 왜 이러냐고, 진짜. 아, 이거 영상 찍느라 나 긴장했나봐. 떨려가지고 그런가봐. 아, 원인을 드디어 파악했어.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설레어서 궁에 대한 정교함이 조금씩 떨어지는 거 아닌가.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지.
자, 맞으시고요. 오케이. 자, 맞으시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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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만. 나나나나나! 오케이. 다 뒤져라. 다 뒤져. 인간적으로 다 뒤져라. 오케이. 야, 백칠십육 원 너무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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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야. 아씨, 진짜, 씨. 어휴, 말파야, 니가 빼면 안 되지. 쟤 뭐야? 왜 뭐냐? 오케이, 비전 썼죠. 오케이, 쟤 잡아야 돼. 하느님, 왜?
나보다 빠른
아, 나 궁 왜 이래, 진짜. 어? 아, 뭡니까, 이게? 어? 야, 온다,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야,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laughs> 야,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laughs> 아, 개무서워. 씨, 꺼져. 야, 이 꺼져, 이 멍멍이 새끼야. 아씨. 빵. 삼 초예요. 오케이. 안 돼. 어, 야, 야, 가만있어 봐. 야, 가만있어 봐. 어씨. 아! 아씨! 아, 세트가 너무 잘했는데요.
되셨겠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 미친 개 아프다. 야, 이게 뭐냐? <laughs> 야, 잠깐만. 나 게임 좀 하자. 소라카를 잡으세요. 소라카, 소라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소라카 안 잡는 이유 좀?
아름다운
아, 이게 뭘 알아. 이제 다 뒤지게 생겼는데. 아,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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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미쳤다, 씨. 뒤지시고요. 뒤지시고요!
끔찍한 결말이군.
야, 형 아이템 갈아 꼈다.
의지하지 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때가 기회다.
없이 기계화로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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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좀, 이것 좀 치워야 돼.
교화시켜주지.
자, 자, 제발, 제발, 제발. 쟤들 싹 다 정리하고. 오케이. 와!
결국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씨. 어, 머리까지 띵해질 정도로 엄청난 강냉이였어. 전연 잡아.
적을 더블 킬.
오케이. 오케이, 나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아, 나이스! 깨끗하게 밀어주자.
나보다 빠른 자는 없어.
어.
기계든 뭐든.
입대하기 전 삭발식 하듯이 깨끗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피하자, 피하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장로 혼자 하네.
악마는 선한 자를 이용해. 악마는 제가 인정에게 거래를 제안해. 천사는 기다려.
오케이, 됐어. 나 일부러 궁 안 썼다. 됐어. 널 위해서 내가 안 썼어, 이 새끼야!
쌀지.
오케이, 좋았어. <laughs> 저게 알려주니까 소라카 잡네. <laughs> 그러게.
신성의 빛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심판을 시작해.
아, 질겜이었다, 이 새끼들아, 씨.
포탑을
야, 너 뭐하는 새끼인데 아까부터 촐짝촐짝 뛰고 있어! 아, 진짜. 아,
승리.
아, 정말 피 튀기는 아, 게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떨리는 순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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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던진 애랑 딜 차이가 안 날 수가 있지?